안녕하세요. 무슨 말샤프입니다. 자, 어, 최근에 좀 많이 나오는 우리의 차량인데요. 자, 엑시알 차량, 자, 루비콘입니다. 브이투 어, 신형이고요. 의뢰인님께서 지금 실차적인 내용에 딱 필요한 범퍼를 앞쪽과 뒤쪽 딱 범퍼를 하셨는데요. 이렇게 뒤쪽에 좀 허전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타이어를 이렇게 넣는데 고무 타이어지고 안쪽에 이너폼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은, 자, 이게 열었다 뺐다 하시면은, 이게 열었다 뺐다 하시면은 바로 실체 메탈로 되어 있는 휠로 되어 있는 타이어. 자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인데요. 제가 한 세 개 정도만 한번 이렇게 팔아보려고 해요. 그 이유는, 어, 플라스틱으로 할 땐 별로 느낌이 없는데 또 메탈 할 땐 좀 무게감도 있고 또 예, 실제적으로 느낌도 나기 때문에 이렇게 좀 팔아보려고 합니다. 오, 타이어 두 개 들어가네, 이렇게요. <laughs> 자, 진짜 같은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요. 어, 이렇게 두가 하나씩 네 개짜리 한 대분인데 하나씩 또 팔려고 합니다. 메탈로 되어 있는 휠이고요. 자, 진짜로 리얼리티한 그러한 차가 된 것 같습니다. 따로 별도의 휠 타이어 이렇게 하나씩, 그러니까 개당으로 본다면 한 개입니다. 한 개. 한 개를 이렇게 해서 팔아볼게요. 한 개 개당 가격까지 올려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알씨라이프였고요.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 뒤쪽에 이렇게 어, 실차 같은 느낌으로 어, 휠 타이어를 하고 싶다면 말씀해주세요. 그럼 제가 이렇게 해서 하나씩 또 팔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스페셜 타이어 휠이니까요. 따로 음, 음, 주문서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알씨라이프 사이트, 예, 알씨라이프 점 씨오 점 케이알로 다 들어오시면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하나씩 파는 휠 타이어입니다. 오케이. 짜잔. 차. 하나. 좋아.